안녕하세요. 설소장TV의 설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현장은요, 경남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와 있는데요. 오늘의 매물은 전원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을 만나러 딱 올라오는데요. 야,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해발 한 150고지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요, 진입로가 어마무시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가 양방향 교차가 가능한 6m짜리 아스콘 포장도로가 쭉 이어져 있어서 진출입에 있어서는 거의 왔다인 것 같습니다. 산청 전원주택 중에서도 진출입을 따지면 왔답니다. 그리고 야, 조망도 왔답니다. 그리고 주택 실내도 왔다고요. 자, 핵심 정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토지 면적은요, 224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35평으로요. 2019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수도는 상수도로 사용합니다. 난방은 기름 및 2층은 전기 판넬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 금액은 이렇습니다. 자, 그럼 멋진 항공 영상 보시고요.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요, 진입로가 요렇게럼 잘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가 깔려 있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벚꽃나무들이 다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 나무들이 한 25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봄에 벚꽃이 만개를 하면요, 뭔가 벚꽃 터널을 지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든다고 하는데요. 지금이 봄이 아니라서 그 부분을 못 보는 점 조금 아쉽고요. 자, 오늘 매물로 들어가 보는데요. 지금부터 설명을 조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현재 오늘 매물은 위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말고 위쪽에 매물이 되겠는데요. 요 매물도 현재 매도인께서 소유를 하고 계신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농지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사장님께서 직접 아직은 팔 계획은 없으시다고 하는데 혹시나 오늘 매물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이 매물까지 구매를 한다고 하면 협의를 봐서 구매도 가능한 그런 매물이 되겠고요. 당장 한 2, 3년 동안은 사장님께서 매매 의사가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위에 오늘 매물을 사시는 분께서 무상으로 그냥 텃밭도 지어 물 수 있고요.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의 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좀 필요하면 협의를 통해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금액은 평당 한 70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아, 차가, 레드 차가 너무 예쁘네요. 자, 사장님께서는 이제 지금 이렇게 다 소유를 하고 계시니까 이쪽으로 주로 이제 이렇게 다니시는데, 위에 올라가면은 다른 진출입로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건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올라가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가요, 제가 오프닝 인사를 했던 잔디뜰입니다. 정원인데요. 팔팔탈 잔디가 촘촘하게 너무 잘 심겨져 있고요. 지금 저쪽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똑같은 나무가 6개 심겨져 있는데, 저쪽이 사실은 주 출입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저걸 다 뽑고요. 차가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 매물을 마음에 들어서 필요하신 분이 밑에 땅도 협의를 통해서 사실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자, 오늘 매물은 동향입니다. 아침에 일출의 모습이 멋지다고 하는데 지금은 낮이네요. <laughs> 자, 주택 앞쪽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전망이 너무 좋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요, 이쪽도 잔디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요 매물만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텃밭 공간은 어디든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텃밭이 와 없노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오늘 텃밭은 만들 공간이 충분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주택을 한번 좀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일반 목구조로 건축이 되었는데요. 조금 특이한 게 이 테라스 파고라 공간을 상당히 넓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아까 매도인 사장님하고 저기 자리에 앉아 가지고 커피를 한 잔 먹는데 새소리가 너무나 참 정겹게 들렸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야외 테이블도 하나 있고 보조 주방을 또 하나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야, 여기는 뭐 언제든지 뭐 먹을 수 있는 이게 약간 싱크대 도마도 뭐 이런 큰 도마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죠, 여러분. 그릴. 여기 앞쪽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합니다. 해먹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아까 이제 우리 사장님과 카메라 감독님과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셨는데요. 자, 이 타이밍에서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술적입니다. 전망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 진출입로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우리 현재 매도인 사장님께서는 음악에 관심을 많으셔요. 그래서 아까도 차를 한 잔 마시는데 음악 소리가 너무나 멋지게 들리더라고요. 자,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예술을 좋아하시는 우리 매도인 사장님이다 보니까 이 현관문이 따로 있는데 현관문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모르게. 자, 요렇게 여기에 현관 입구가 되겠습니다. 현관문도 고급 문을 사용을 하셨고요. 자, 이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전화가 왔습니다. <laughs> 자, 주방 공간이 되겠는데요. 현재 매도인께서 이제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여기서 이제 실거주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심플하게 깔끔하게 그렇게 해 놓으셨거든요. 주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화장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저 안쪽에 들어가셔서 샤워부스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음악 소리가 들리나요? 아, 우리 사장님께서 음악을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거실 공간을 요만큼이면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앉아 보니까 뭐 충분히 요만큼만 하더라도 크게 사용하심에 있어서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방이요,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방이 어마무시하게 크는데 작은 방 먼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감독님, 작은 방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가 큰 방이거든요. 큰 방. 큰 방이 정말 큰 방입니다. 실링팬도 되어 있고, 다 지금 노래가 들리나요? 제가 이 작동하는 방법을 몰라서 노래를 못 보고 있는데, 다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지금 여기 픽스 창이랑 창이 양창으로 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사장님께서는 이런 또 힐링을 즐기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딱 앉으셔가지고 저쪽을 딱 바라보면서 무슨 영감을 얻으신다고 하는데, 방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아주 매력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 자, 복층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에도 실링팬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복층 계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때로는 이제 취침도 하신다고 하거든요. 복층 공간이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보면요. 자, 누워보면 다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 되니까 제법 넓죠. 2명 정도는 충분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 하이라이트 공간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일단 창을 많이 내놓으셨어요. 이게 참 여러 방면에서 봤을 때 아주 건축 설계를 좀 잘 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요. 자, 2층에 또 하이라이트 공간으로 왔습니다. 하이라이트 공간으로 와가지고 보신 여러분 혹시 전방 보이나요? 아, 정말 역시 산청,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mountain view는 두말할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 모습 잘 보셨습니까? 마무리는요, 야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무리 장소는 여기를 택했습니다. 여러분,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위치한 산세 조망도 좋고요, 진입로도 좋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는 오늘 전주택 잘 보셨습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요, 댓글이나 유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